자, 문동주 선수가 대만 전에 준비를 한 대만이에요. 네. 일부러 바깥쪽 빠른 볼. 스트라이크를 받지 못했습니다만 구수가 상당히 좋고. 자, 일단은 어, 문동주 선수가 자, 김영준 포수와 문동주 선수는 초반에 힘이 있을 때 송구를 읍 나죠.
음. 어, 이름이 윤동주야?
문동주 선수가 그 부분을 잘 파고들어야 될 것
문동주. 응.
문, 문.
같습니다. 아웃인데 글쎄요. 투 앤 투. 사 번 타자 니난커.
아, 이렇게 체인지 할 때마다 <laughs> 광고가 나오는 거야?
음, 와.
삼루 주자가 지금 타구를 스타트를 끊기는 굉장히
이렇게 커?
그래서 금방 먹어.
부담스럽죠.
음.
와우, 이거 뭐지?
지금은
주먹만한데?
저게 잘 안 되겠다, 그거는.
맞을 뻔했습니다.
맞아야지.
린 위민 선수는
맞고 출루해야지.
아, 잡혔다.
아.
아, 그래, 그래. 어이구, 야.
오!
오! 세이브다!
오!
오!
아, 끝났어?
응. 끝났어.
몇 분이나 있냐? 유튜브 쇼츠냐고. 체인지업이 뭐야? 사 번 타자가 보통 투수를 왜 바꿨지? 광고. 자. 아니, 이게 무슨.
뭐 하는 거야, 지금? 지금 축구 때문에 지금 야구 중계를 여기까지 하겠다는 거야? 아, 진짜 장난하세요, 지금?
아, 아니지, 이거를.
노란선 앞에 맞았구만.
<clears throat> 오케이.
나.
어, 금메달 역시.
아.
띄워! 띄워!
아니, 무슨. <laughs> 남자보다 축구를 더 격하게 보여.
야, 얘 힘들다.
아,
아, 야, 힘들어,
웃겨, 진짜.
아.
힘들어 죽겠다. 어.
오,
어이구, 어요요요요요, 어요요, 어요요요. 어요요.
축구는 뭘 먹으면서 보기가 좀 힘들다.
어, 아우, 심장 뛰어.
지금 약 올리는 거 한국인 된 거야, 지금.
괜찮아, 괜찮아. 약 올리는 거 중요해. 잘했어.
어, 이.
좋았어.
음, 맛있는데? 음. 갑자기 땀이 뽀송 난다.
얼굴 빨개졌어.
진짜 매운데? 물 먹으면서.
백목이 들어.
강제 해장되는 느낌, 강제로.
맞은 기분이야.
국물이 입술에 닿는데 아파, 여기가.
난 안 먹을 것 같아.
그치?
진짜 귀엽네.
<laughs>
왜? 뭐 달래?
얌전하게 앉아서 날 쳐다봐. 아가.
동남아관이라고 또 있거든.
뭐가 먹고 싶어서 왔죠? 진짜 생각보다 훨씬 맛있네.
어.
달래 달래. 니거 아니야, 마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시켜야 돼.
사이다 하나랑요. 환타 오렌지. 사이다 하나, 환타 오렌지. 아니, 파, 파인 맛이요.
오랜 화인 맛이요. 안녕. <laughs> 그만해.